저는 중장비 포크레인 기사로 8년 정도 일을 하였습니다.
저는 인쇄업에서 관리직으로 3년 정도 근무를 하였습니다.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부족함 없이 해주고 싶은 것이 많이 있었는데 직장인 월급으로 이제 한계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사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절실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직장 생활에 비전이 없다는 걸 이제 계속 생각을 해왔고, 제일 하고 싶은 내 집 마련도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사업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이제 돈에 대해서 이제 부족함을 많이 느꼈는데요. 이제 여러 업체를 이제 컨택을 많이 하면서 이제 로열티와 유통의무, 광고비 이 모든 게 이제 본사에 상납돼야 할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저희 1991 모터스는 그런 거 일절 없이 상생을 강조하는 부분이 커서 제가 이 브랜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갖춘 것이 없어서 이제 프랜차이즈의 도움을 받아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1991 모터스만의 차별화된 시스템과 대표님의 사업 철학인 상생을 강조하신 마인드에 이 브랜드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시작하게 됐을 때는 정말 제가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았는데 이제 막상 시작을 해보니 전혀 어렵지 않고 나도 할 수 있구나, 되는구나 라는 것을 정말 많이 느꼈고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장사가 아닌 사업을 배웠고, 교육받는 동안 인생 조언과 방향을 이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정말 크게 배운 것 같습니다. 저 역시 형처럼 똑같이 나도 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렵지 않게 쉽게 배운 것 같습니다.
최소 2년은 저희가 쉬지 않고 계속 매장 오픈을 하고 이제 고객들에게 1991 모터스 만수점을 알릴 계획입니다.
차량에 문제가 생겼다 하면 1991 모터스 만수점이 제일 먼저 떠오르게 하고 싶습니다.
현재 이제 창업을 고민하신다면 이제 생각만 하면 답이 없잖아요. 저 또한 생각이 많아지면서 혼자 생각을 해보니 저만 더 힘들더라고요. 이제 처음에는 어려웠지 이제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제 망설이지 말고 일단 뭐라도 단 한 개라도 이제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처럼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고 이제 준비가 부족한 부분에서 이제 시작을 하고 싶으시다면 너도 나도 다 똑같이 하는 아이템 말고 차별화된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이제 프랜차이즈에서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